8세기 현정 선사의 생애는 베일에 쌓여 있지만 우두종의 맥을 이은 그의 가르침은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선주의 안국사에 머물며 마음의 본질을 탐구했던 현정. 어느 날 한 사람이 현정 선사에게 묻습니다.
남종은 어디에서 시작되었습니까?
심종은 남과 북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이 짧은 대화 속에 현정 선사의 핵심 사상이 담겨 있습니다. 종파에 얽매이지 않고 마음의 깨달음을 추구하라는 가르침. 이는 형식과 구분에 갇힌 현대인에게 자유로운 정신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중국 선불교는 남종과 북종으로 나뉘어 서로 다른 수행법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현정선사는 이러한 구분 자체가 무의미하다고 말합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방법론에 있지 않고 오직 마음을 꿰뚫어 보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는 경쟁과 복잡한 관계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의 기준에 맞춰 자신을 평가하고 남들과 비교하며 불안감을 느낍니다. 현정 선사의 가르침은 이러한 우리에게 내면의 평화를 찾으라고 속삭입니다. 마음의 본성을 깨닫는다면 외부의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깨달음에 이르는 길은 다양하지만 그 종착점은 하나입니다. 바로 마음의 깨달음입니다. 현정 선사의 말처럼 종파의 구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을 탐구하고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오늘 잠시 멈춰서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세요. 당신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깨달음의 씨앗이 잠들어 있습니다. 현정 선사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마음의 자유를 향해 나아가십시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구독 부탁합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